대구의 한 아파트 분리수거장입니다. 주민들이 생수용기 등 투명 페트병의 비닐 상표를 제거한 뒤 배출하고 있습니다.
요걸 요렇게 뜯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이렇게가 공기 다 빼고 요렇게가 여기 버리고 이거는 페트병 이거 포장지를 뜯고 재활용을 한다 하는데 이걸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이게 제일 궁금합니다.
각 가정이나 업소에서 쏟아져 나오는 페트병이 모이는 생활자원 회수센터입니다. 압축된 페트병 뭉치를 포크레인이 집어 옮기고 있는데요. 그 양이 엄청납니다.
성구에 하루 페트병이 어느 정도 들어옵니까?
투명 페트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투명 페트예요.
투명 페트 한 평균 한 1,500kg. 톤으로 말하면 1.5톤 정도. 재활용 업체로 가겠죠.
재활용 업체를 간다고.
페트병 재활용 업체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가져온 플라스틱이 포대로 가득 쌓여 있습니다. 이 페트병들을 조각내어 압축과 냉각, 연신, 주름 작업을 거쳐 원사로 만들어지는데요.
전에 보셨던 그 페트병 원료를 그 열로 녹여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실로 만들어지는 공정이며 요 한 추에 3,000 가닥이 넘게 지금 방사가 되고 있습니다.
커다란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면서 원사를 뽑아냅니다. 길게 늘어진 하얀 섬유 소재의 원사는 모두 투명 페트병으로 만든 겁니다. 목화솜 같은 섬유 제품은 굵기가 머리카락의 50분의 1부터 100분의 1까지 다양한데요. 의류, 침구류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패딩 잠바 속에 들어가면 겨울용 오리털 대용의 비건 충전재로 활용이 될 수도 있고, 요즘 이제 젊은 층에 유행하고 있는 이 플리스 소재도 충분히 저희 제품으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옷 한 벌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일반 티셔츠 한 벌에 페트병 500ml 기준 12병, 긴 소매 기능성 자켓에는 500ml 32병이 쓰이는데요. 최근 기후변화나 환경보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스포츠 의류에서 군복까지 폐플라스틱 원사를 사용해 만든 제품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폴리에스테르 단섬유라고 하고요. 이 단섬유를 가지고 앉아 계시는 지금 소파부터 시작해서 이불, 베개 속에 들어가는 충전재라든지, 그런 다음에 이제 각종 의류에 들어가는 어떤 실의 소재가 된다든지, 이런 쪽으로 지금 다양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현수막을 만드는 한 공장입니다. 이 현수막은 페트병을 재활용하여 만든 원사에 친환경 코팅으로 만든 겁니다. 이른바 리사이클 현수막으로 수거 후 다시 다른 제품으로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친환경 인증을 받은 원사를 만들어서 제직 공장을 거쳐서 그 다음에 저희들 진광화학에서 친환경 약품을 만들고 친환경 코팅을 합니다. 그야말로 전 세계 최초라 할 수 있겠습니다.
분리배출 시에 오염돼 버리거나 아예 수거가 안 되는 페트병이 전체의 60%나 되는데요. 분리배출 문화가 정착돼 폐페트병의 재활용을 늘리고 환경도 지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국민리포트 최유선입니다.